한국이 선진국이 못 되는 이유.
선생님 참 쓴맛 많이 본 대표적인 분이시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스캔들이거나 두 번도 하시고 그림 그리시다가 큰 낭패도 보셨잖아요.
이혼.
살람이 얼마 안 남으니까 우울해지더라고요.
그러면 우울하게 살다 죽어. 평생 가장 나를 괴롭히는 거. 참 잘못했구나.
안녕하세요. 셀코TV 시청자 여러분, 유인경입니다. 탐나는 일상 코너를 하고 있는데요. 시청자분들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 어떤 사람의 장점이 때로는 그분의 다른 장점을 짓누르기 때문에 억울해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오늘 제가 초대해서 모신 분은 너무너무 노래를 잘 불러서 정작 정말 또 다른 재능인 글쓰기, 또 그분이 쓴 글, 책들이 뜻밖의 노래보다는 빛을 못 발해서 열혈 독자인 저로서는 좀 안타까운 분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대한민국 분이라 아실 가수이자 화가이자 작가인 조영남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렇게 너무 막 <laughs>
아니, 뭐, 관객도 없고, 어디다 뭐.
유튜브가 그렇죠. 관객이 없죠. 하여튼 모셨습니다.
근데, 인트로 정말 잘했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왜 조영남 선생님을 모셨냐면 요 책이 나오잖아요. 노래가 아니라 공연이 아니라 책 때문에 모셨습니다. 쇼펜하우어 플러스라는 책인데요. 제가 첫 독자로서 읽고서 너무 감동을 받아서 선생님을 초대했습니다. 선생님, 근데 왜 정말 책 많이 읽으시잖아요.
그렇다 치고.
예, 왜 21세기 선생님의 80 나이에 이 쇼펜하우어를 이렇게 불러내셨습니까?
작년에 내가 중앙일보에 연재했어.
했었죠.
그래가지고 그게 책이 나온 게 문학세계사야.
Yesterday. 예.
거기서 전화가 와서 사장이 이번에는 자기네들이 작가를 사서 조영남 자서전을 쓰면 어떻겠냐.
네. 예.
그래서 내가 전화로 아야야야야, 그게 내가 살아있는데 난 그게 별로 탐탁치 않다.
아하. 싫다.
근데 내가 그날 신문에서 본 일간지에서 한국의 쇼펜하우어가 대세래.
네. 네. 네.
그래서 물어봤어.
네.
진짜 맞냐? 그러니까 이 친구가 대세래. 그러면 내가 한번 쇼펜하우어를 읽어보겠다.
오호.
나는 그때까지는 니체 정도면 실존주의 철학 숭배자이기 때문에 뭐 사르트르 거의 끝일 줄 알았더니 읽어보니까 너무 놀라운 거야.
네. 네.
실존 철학이 이 쇼펜하우어에서부터 난 거야.
그쵸.
출발이.
예.
그리고 어마어마한 분량으로 그 니체하고 키케로는 말 따라오질 못해. 그 뭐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두꺼워.
네. 네.
굉장히 알아먹기 힘들게 철학책이야.
맞아요. 대부분 철학책들이 그래요.
그런데 읽고 너무 놀라가지고 딴 세상이구나.
네. 아하. 음.
그래서 전화 걸어가지고 내가 한번 쇼펜하우어에 대해서 쓰겠다.
음. 음.
그래서 나는 그 대신 다른 책과 달리 쇼펜하우어의 그 문장들에서 하나하나 이거 읽어보면 알지만 전부 내 얘기, 내 경우를 빗대서.
음. 네. 그렇죠. 쇼펜하우어가 엄청나게 많이 쓰고 안 건드린 주제가 없죠. 정말 희노애락 애호욕을 다 섭렵했어요.
사통팔반이야. 그러니까 굉장히 할 일 없는 사람이었어.
<laughs>
연애도 안 하고 거의 결혼도 또
결혼하고 자식도 없고 그러니까 혼자 살면서 사색과 네.
혼자 살면서 개 한 마리 하고. 이걸 설명을 안 했으니 내가 항의할 건데 이 표지를 내가 그린 거야.
네. 에?
내 작품이야.
그림이에요? 어허.
여기 들어오니까 내가 이 건물이 스튜디오가 내가 이렇게 기분 좋게 들어온 그 건물이 없어.
네. 그 트루스토리. 네. 아. 음.
너무 팝아트 그 층층이 그렇고 뭐 여기도 그렇고 이 팝아트거든.
맞아요, 맞아요. 층층이 다 그래요. 셀코TV. 네네. 아, 그러네. 그런데 조영남이 해석한 쇼펜하우어와 다른 쇼펜하우어의 차이점이 뭐예요?
다른 책들은 작가가 다른 예를 어떤 대목에서 다른 어디서 따온 그 하고 이렇게 일상적인 조영남은 그냥 directly 내 얘기로 다 몽땅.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책을 읽었지만 쇼펜하우어의 말씀에 대해서 선생님이 주석을 달듯 해석한 게 아니라 딴지를 걸고 감탄도 하고 지적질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특히 선생님이 이제 인용한 말 중에요. 안목이 좋은 사람은 인생의 단맛과 쓴맛을 적절히 조절할 줄 안다라는 문장에 대해서 선생님이 답을 하셨어요. 근데 선생님이 생각하는 단맛과 쓴맛은 어떤 거냐는 거죠. 인생의 단맛과 쓴맛은.
쓴맛은 모든 고통.
고통.
쇼펜하우어 키케고르 얘기하는 고통.
네. 네.
요걸 잘 조정할 줄 알아야 된다, 지금.
근데 사실 살다 보면 선생님, 인간 인생에서 비율로 보면 쓴맛이 압도적으로 많지 않습니까?
그게 잘못이야.
그래요.
그럼. 왜 그렇게 생각해?
아니, 음식도 그렇잖아요. 단맛, 쓴맛, 신맛, 매운맛 뭐 이게 있는데 단맛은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이런 과자 같은 먹지 마, 당뇨 걸려 뭐 이런 거고.
아, 그건 비교 대상을 더럽게 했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인생 살면서 단맛, 쓴맛이, 그 쓴맛이 많다고 그랬잖아.
네. 네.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게 쇼펜하우어의 노인의 충고야.
그렇지만 선생님은 쓴맛이 뭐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셨지만 제가 알기로 제 가까운 <laughs> 지인들 중에 선생님 참 쓴맛 많이 본 대표적인 분이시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뭐 스캔들이거나 뭐 사건에 법정에도 쓰거나 이혼도 뭐 한 번 하셨나요?
이혼.
두 번도 하시고. 근데 숱한 고통 가운데서 어떤 고통이 선생님을 제일 괴롭거나 좌절하거나 했어요?
평생 가장 날 괴롭히는 거, 내가 참 잘못했구나 하는 게 한 가지 있어.
예. 네.
그건 내가 집을 나올 때 왜 애들이 있다는 생각을 안 했을까?
예. 아, 첫 번째 이혼하셨을 때? 아하.
그러니까 결론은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젊어서 그렇게 생각이 넓지가 못했던 거야.
예. 치기 어렸던 청춘이었으니까.
그렇지.
근데요, 남들이 보기에는 선생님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밝으시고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단 말이죠.
음. 음.
근데 그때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 중에 나는 재미스트야.
음.
인생의 최고의 이제 목표와 즐거움이 재미라고 생각해서 뭐 재미교를 만들자 재미스트라고 주장하시는데 그 재미만 찾는 재미를 추구하셔도 이렇게 우울감 따라오기 마련이잖아요, 선생님.
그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하지 마.
아니 근데 전혀 선생님 우울한 적이 없으세요? 아니잖아요.
나는 그 우울하다는 걸 느끼지 않으니까.
아 진짜?
그렇지. 왜 지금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우울한 걸 품고 사냐고.
예. 네. 살람이 얼마 안 남으니까 우울해지더라고요. 얼마 안 남았구나 막 이렇게.
그러면 우울하게 살다 죽어.
근데 선생님 타고나신 DNA예요? 아니면 연구 노력?
질문 잘했다.
네.
내 방식이야.
아, 삶의 방식?
왜 재미스트가 됐냐 물어봐.
왜 재미스트가 되셨나요?
내가 옛날에 자살을 못해서, 자살을 할 수만 있었으면 잘했을 거야.
네.
근데 영동대교 우리 집 하니까 5분도 안 걸려. 3분인가.
그쵸. 선생님 댁에서.
뛰어가면 한 1분쯤이고. 그리고 영동대교 가운데 가서 퐁 떨어지면 자살하는 거야.
예.
몇 번을 갔는데도 그게 안 되더라고. 재밌게 살 거냐, 재미없게 살 거냐. 두르게.
양자 선택.
아치. 내가 뭘 골랐을 것 같아?
아, 재미있게 살다.
그렇지. 이왕 살아야 되는 거. 그리고 이왕 우리가 오래 살길 원하는데 그걸 같이 가야 된다.
네.
같이 가야 된다. 이 책이 내가 그걸 썼어. 우리나라엔 철학가가 없어. 안병석 어르신 뭐 다 잊어버렸고.
네. 예.
철학가가 없어. 이게 내가 철학가가 될 것 같아.
그 자세는 완전 철학자의 자세인데.
근데 이 앞에 출판사에서 쓴 거야.
예. 예.
괴짜 철학자. 난 이게 너무 좋아.
왜? 괴짜 철학자 조영남 쇼펜하우어 만나다.
응. 일상 철학자 김형석 교수님은 재미가 없어. 그냥 김형석 교수는 괴짜 철학자 김형석 그 기세 안 보여.
아, 안 되죠.
조영남이가 괴짜 철학가 조영남.
너무, 너무 기분 좋아.
오.
철학을 하되 재밌는 철학, 괴짜스럽게 재미 추구.
네. 근데 선생님이 재미 추구를 하셔서 이유 많이 하지만 사실 대한민국의 교육이 저부터가 엄근진, 엄숙, 근엄, 진지해야만 어른이다, 괜찮은 사람이다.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제가 들었던 말은 까불지 마, 조용히 해, 웃지 마, 웃기지 마였잖아요.
아, 이제 철학자 조영남이가 얘기하는 거야.
네.
한국이 선진국이 못 되는 이유 두 가지를 얘기해. 존댓말 존재하고.
네.
첫째, 크락션.
예.
시도 때도 없이 삥, 빵, 빵, 삥 하는 거.
네.
이거 울리는 거.
네네.
이게 있는 한은 결코 선진국 안 되는 거란 내 생각이야.
아하.
빵빵 하는 놈들이 그 교통 위반 안 할 것 같아? 교통이라는 건 다 하게 돼 있어. 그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조금만 더, 아, 좀 기다려. 딴 생각 잠깐만 해도 되는데.
그럼.
네. 근데 어쨌든, 제가 갑갑하고 답답할 때, 선생님 만나, 이게 빵 터지게 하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은 전혀 그 얘기를 제가 전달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옛날에 방송에서 뭔가 말을 했는데 그 말을 오해를 받아서 방송을 좀 쉬어야 되겠다 생각이 있었어요. 선생님한테 선생님 제가 오해를 받아서 이제 뭐 방송 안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선생님은 기억 못 하실 거예요. 선생님 뭐라고 하셨냐면 근데 오해가 이해로 풀리는 순간이 진짜 황홀해. 근데 그거는 네 노력이 아니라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근데 그때 저는 선생님을 철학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내 얘기했었어.
예. 그렇게 좀 굉장히 가벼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렇게 오해가 이만큼 큰 바위 같았다면 선생님 덕분에 조약돌보다도 못하게 확 날아가 버린 것 같아서 사실 철학이 저는 뭐 깊게 파고드는 것도 있겠지만 인간의 미숙함을 좀 해결해주는 그런 말일 수 있는 것 같아서 괴짜 철학자란데 이 제목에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내가 그렇게 얘기했던 건 일찍이 철학적인 소양이 있었던 거야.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오해와 편견이 좀 사라졌으면 하고요. 조영남 선생님과의 인연은 1974년 때 제가 상명부속 여자중학교 2학년이었어요. 근데 그 안국동 길을 가다가 한국일보, 전 한국일보 건너편에 있는 화랑에서 조영남 가수의 전시회가 열린다는 거예요.
맞아. 아. 아.
제가 들어갔어요. 제가. 그때 뭐 제가 미술 애호가도 아니었고 선생님은 이미 그때 좀 유명한 분이셨다 하더라도 제가 뭐 그렇게까지 근데 어린 중학교 2학년생으로서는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인 전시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 이게 50년 전 일이에요.
50년째 작품을 계속하고 있고 해외에서도 또 전시도 했잖아요.
그럼.
중국에서도 했었고 했는데 계속해서 그림을 그리시는 이유와 또 뭐 비결 뭐예요?
그림 그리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 취미가 있잖아.
음. 네네.
낚시 가는 사람, 바둑 가는 사람, 골프 가는 사람, 등산 가는 사람.
음. 골프하는 거. 네. 네.
나는 다 제일 재밌는 거로라서 각자가 가는 거야.
아하. 네.
내가 제일 재밌는 거는 그림 그릴 때가 제일 재밌어.
음.
시간이 잘 가고. 그냥
어떤 점이 달라요? 노래 부를 때랑 글 쓸 때랑 그림 이렇게 붓을 잡을 때하고 자세가 달라지나요?
달라지지.
음.
같은 통속인데 그림 그릴 땐 생각을 궁리를 많이 하게 돼.
네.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게 좀 처지는 걸까?
음. 네.
이런 궁리를 계속하면서 생각하면서 이 그림은 이렇게 조금 하니까 50년 전부터 그림이 팔리기 시작하고, 그 팔린다는 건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많이 좋아하니까 값이 생기는 거 아니야.
음. 맞아요. 매력과 가치를 알아본 거죠. 그치만 그림 그리시다가 큰 낭패도 보셨잖아요.
그림 그릴 수 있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러운 영광의 상처였지.
음. 대작 사건이.
그렇지.
선생님 옹호해주는 분도 굉장히 또 많았죠. 저는 이제 그 가까운 지인으로서 뭐 팔이 안으로 보사는 얘기도 하지만 어떤 분이 선생님이 전혀 그림을 안 그리시고 대작 작가가 한다 할 때 제가 정말 신문에 광고를 할까 생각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선생님 댁을 여럿이 혼자 간 거 아니에요. 여럿이 방문할 때마다 선생님 꼭 그림 앞에 계셨단 말이에요. 붓을 들고 계시기도 하고 자댕도 하고. 그 항상 가면 시간 날 때 선생님 뭐 하세요? 그럼 그림 그려. 분명히 화가고 작업을 하는 걸 목격한 사람 되게 많은데.
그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은 오해하면서 살라고 그래.
네. 아, 내비둬요?
그럼 내비둬.
<laughs> 그러라 그래요?
그럼.
<laughs> 네.
그거 신경 쓰면 안 돼. 다들 그것 때문에 발끈하고 그래서 안 돼.
음.
그럼 그 발끈하면 싸움 받게 더 돼.
근데 어쨌든 선생님 이제 50년 전에 첫 전시했을 때랑 화풍도 좀 많이 바뀌고 하잖아요.
모르지.
정말 다양한 그림이었는데 이제 그 화가로 대접받는 것 그리고 이게 상품으로 작품으로 이제 팔려서 경제적 이익을 얻는 것 외에 그 가장 큰 보람, 뭐 기쁨이 있으니까 계속 잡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
그렇지.
어떤 만족감이 제일 큰가요?
그 작품을 많이 남겼다는, 그렸다는 거.
네, 네네.
그리고 본질적으로 그 DNA가 새로운 그림을 그리려는 그 의지, 의지와 표상으로서 그 그리고 싶다는 마음은 의지야.
음, 네, 네, 예. 의지죠.
그리고 그림이 그려진 건 표상이고.
그 두 개의 세계가 끊임없이 돌아가는 거지.
그게 결국 쇼펜하우어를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일생이셨군요.
그렇지. 그럴 저는 난 DNA가 노래 잘하는 거, 그림 그리는 거, 이것 전부 100% DNA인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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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들에게는 워낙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로 알려져 있지만 이제 화가, 그리고 이제 팔순이 된 지금 앞에 괴짜란 타이틀이 붙긴 하지만 철학자로 만나게 되는 조영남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2부가 시작됩니다. <laughs> 네.